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와이엠커피 옛날부터 알았는데 저쪽에 이, 오래 있던 데가 어디죠, 원래?
어. 연신내.
연신내.
네, 연신내와 화바래.
연신내는 한 번도 안 가고 새로 <laughs> 생긴 데를 <laughs> 여기로 왔는데 <clears throat> 어, 되게 클래식하고 약간 가구점 같아요, 느낌이.
<laughs> 잘 오셨습니다. 아, 그런 말 말 많이 하세요.
가구점이나 약간 리빙 되어 있는 그런 이케아.
예. 예, 쇼룸 같다고. 어, 예, 막 그런 만들어진.
이거, 이거 이케아 건 아니죠?
요건 이케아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또 이케아 전문가잖아.
요것만 이케아입니다. 저도 이케아 좋아해요.
아, 또 케아라고 또 간다고 맨날.
<laughs> 또 간다고.
<laughs> 그래서 아무튼 오픈 축하드립니다.
이케아 좋죠. 어. 감사합니다.
어쨌든 분위기는 어때요?
분위기요?
예.
어, 지금 아직 한 오 일차밖에 안 돼가지고 적응하는 중인데요. 평일 사 일차예요.
어, 근데 어, 되게 에너지가 아직 넘쳐 흘러.
네. 네.
아까도 봤지만 보통 오픈하고 나면 이제 그 <clears throat> 막 초췌한 다크서클과 쉬고 싶다가 얼굴에 써져 있잖아.
네. 네. 아, 아, 어제까지 그랬어요.
어제까지?
<laughs> 오늘 좀 푹 자고 와가지고.
어, 아까 보니까 후지로얄 그 본사 일본 쪽에 어, 대표님 오셨는데 확실히 후지로얄을 잘 쓰는 매장이다 보니까 일본 대표님들도 딱 알고 있는.
네. 일본 대표님. 네. 아, 또 알고 알아주시기도 하는데 이제 어떻게 타이밍이 좀 운 좋게 잘 맞아가지고 저 너무 뵙고 싶었는데 처음 뵀어요 오늘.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처음 뵙고 또 저희가 네르코 쓰고 있어서 그것도 궁금해 하셔가지고 오셨습니다.
어, 근데 확실히 네르코. 어, 아무튼 그래요.
아, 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하시고 오픈. 아, 너무 나도 이런 데 하고 싶다.
하시면 되죠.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할 수 있지만 우리 돈이 없잖아, 나는.
할 수 있다. 은행에 있잖아요. <laughs> 저도 뭐 은행 돈이죠.
그게 은행 돈인데 그, 아, 이게
네. 신경을 꽤 많이 썼어요, 그래도.
확실히 색감이 좋은 게 원래 있던 본점에 있던 느낌이 여기서 좀 다르게 디벨롭 돼서 되게 좀 다른 느낌의 따뜻함이랄까?
네. 맞아요.
오히려 조금 원래 있던 데는 느낌 자체가 좀 차분하게 톤 다운 시켜주는데 여기는 반대로 톤을 좀 올려주면서 어, 클래식한 느낌도 좋고.
맞습니다. 네. 오피스가 항상 톤이 다운돼 있잖아요, 모두 다.
그렇죠.
그래서 tone up을 좀 해주기 위해서.
아니면, 아니면 인스턴트 그런 카페들처럼 프랜차이즈화 되면서 균일화 돼 버리니까 어, 그런 것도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쵸. 어, 저희가 항상 그 따스함이라는 거는 유지를 하고 가는데 저희는 매장을 최대 일곱 개까지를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앞으로.
네, 그래서 지금 하는 것까지 해서.
음, 음,
네, 근데 이제 팩토리까지 해서 지금 네 개째거든요. 앞으로 세 개를 더 할 계획인데 네, 어, 그 톤 자체는 똑같이 다 따뜻함으로 가고, 어, 근데 똑같은 매장은 하나도 안 할 계획이에요.
멋있다. 따뜻함.
그래서 네.
그러니까 조금의 이제 결은 비슷하지만 이제 그런 스페이스가 좀 다른 느낌으로 계속 완전 다른.
네. 완전 다른 느낌.
오.
여기는 이제 일 호점은 어떻게 보면 유럽의 가정집 느낌이고, 그리고 네, 맞습니다.
어, 그런 것 같아. 맞아. 나무 벽돌이나 이런 느낌들.
네, 네. 그리고 이 호점은 성당을 컨셉으로 했고, 네.
그러니까 그 성당이 되게 좋았거든요, 분위기가.
그리고 삼 호점 여기는 가정집에서도 키친을 컨셉으로 했어요. 그래서 네, 다 빌트인으로.
아, 그래서 일부러 냉장고도 저렇게 빌트인으로.
그리고 그래서 딱 under counter machine. 어, up counter machine 쓰면은 누가 봐도 카페잖아요.
그치, 그치.
네, 근데 이렇게 봐도 에스프레소 머신이긴 하지만 그냥 봤을 때 카페인가?
음,
라는 말이 나오면 성공이다.
성공이다.
예. 그래서 저희가 공사할 때 한 삼 개월 정도 걸렸는데, 공사할 때 어, 여기, 예.
예. 혼자 이거 벽, 나 이거 바닥 할 때 다 봤거든.
아, 네, 다 이, 인테리어는 저희는 매장 다 직접 합니다.
그 아프니까 사장이다.
예. 예, 많이 아팠어요.
<laughs>
많이 아파요, 저. <laughs> 어,
아, 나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될 일이고.
그럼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퇴근하면 이제 오피스 상권이다 보니까 오피스이신 분들이 어딜 제일 가고 싶을까?
어.
집에서 나오기 전부터 집에 가고 싶거든요. 아직 집에 있는데도.
그렇죠. 집에 가고 싶지.
예, 그래서 이제 그럼 집을 가고 싶게 하자.
눈을 뜨면, 눈을 뜨면 자고 싶잖아, 그냥.
그쵸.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퇴근 후에 가장 기다려지는 곳, 맛있는 밥을 먹는 키친.
아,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그렇게, 예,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 좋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런 느낌이 됐어요.
너무 좋다. 아, 근데 진짜 나도 저거 이케아에서 되게 사고 싶었던 요 하나여서.
키친과 약간의 거실. 어, 어, 네네네.
어, 좋다.
네, 여기서 이, 유, 유일한 이케아.
어, 근데 딱 보자마자 알았어.
네, 네.
어, 저건 이케아다.
이거, 이거 완전 베스트셀러잖아요.
어.
저희 구파발 매장에도 있고, 얘는 다 스페인 브랜드 케이브홈이라는 브랜드고, 가구들은 요, 요 벤치랑 좀 조그마한 스툴만 다른 브랜드고,
나머, 나머지 이런 것들은 다. 어. 예. 어, 어, 근데 되게 조합을 되게 잘했다.
예, 가구가 왜 괜찮아요. 가성비 되게 좋은, 예, 조명은 traditional, 그리고 에이와이 일루미네이트.
조명도 잘 해놨고. 음, 저 스피커가 조금 한몫하는 것 같아, 보스.
네. 아, 보스 구십 년대 아빠들의 로망 스피커예요.
어, 스피커도 좋고.
지금은 새 거가 안 나오고 단종된 건데
저게 이제 원래 매장을 처음 열 때는 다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요거는 빼고 넣고 할 거 하고 꼭 필요할 것만 챙기고 하다 보면 두 번째 매장이 세 번째 매장보다 좀 못한 부분이 있어서 또 그걸 보완하고 보완하고.
힘들죠. 음, 음, 음. 예. 완성도가 좀 더 올라가죠.
여기는 지금 완성도가
음, 그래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
예, 그래서 군더더기를 최대한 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이 위에 식-, 테이블 위에 최대한 안 올리고 싶어서 하부장, 상부장 이런 걸 최대한 많이 활용을 했어요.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게 약간 키친이나 이런 집에 있는 찬장이나 이런 식으로.
예, 진짜 키친처럼. 예, 그리고 여긴 창고가 없어서 여기 다 붙박이장을 만들었어요.
아, 여기 몇 평이에요 지금?
여기가 열세 평.
잘했다. 아, 열세 평 같지가 않네.
예, 생각보다 넓어 보이죠?
어.
예, 화장실까지 해서 열다섯 평이고, 음.
열세. 아, 여기
아, 열세 평인데 열아홉 명 실수용할 수 있습니다.
아, 좋다.
네. 그래서 이따가 좀 있으면 이제 열두 시 반 넘어가면 이제 바빠지는데, 에, 어디 가세요?
난 도망가려고 그때.
에, 일을 체험하셔야죠.
이제 엠아이 아, <laughs> 용병, 용병은 뭐.
<laughs> 네, 네, 그래서 네,
아니 나중에 진짜 우리도 요즘에 보면 이제 게스트 바리스타나 뭐 개바 하듯이 우리는 개바 말고 개로로, 개로 <laughs> 로스터.
네, 너무 좋죠. 개로, 개, 노, 노동자인가요? 아, 로스터, 개로.
노동자는 개노, 개노.
개로.
<laughs> 게스트 노동자는 노동자.
노동, 노동자라고 하는 줄. <laughs> 아, 로스터 너무 좋죠.
우린 로스터로. 어. 좋죠.
커피는 괜찮으셨어요?
다 먹었는데?
아, 다행입니다.
맛있어.
카푸치노, flat white, 라떼, 플랫 화이트.
라떼, 아니, 플랫 화이트. 어. 이거 디드릭으로 볶은 거예요?
디딕하고 후지로얄이 애프터 블렌드 돼 있어요.
아, 아, 왜 힘든 길을 가?
저희는 다 애프터 블렌드만 해요. 아, 그걸 포기를 못 하겠어요. 그 맛을 저는 그 스타일이 너무 좋아서 뭐 뭐가 더 맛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제 입맛에는 애프터 블렌드가 전 좋습니다.
그치, 디드릭의 어,
예.
균형미가 다르게 오니까.
예. 그래서 다른 포인트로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는 그 맛을 섞는 게 좀 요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요.
음,
그래서 재밌고 뭐 원두 네 가지가 각자 맡고 있는 맛의 포지션이 있어서 어, 같이 하면 사실 추출도 더 쉽고 생산성도 좋고 장점도 많은데 저는 그, 그 제가 좋아하는 그 느낌 하나 때문에 저희는 너무 블렌드거든요.
음, 음.
완전 블렌드라서.
근데 원래 로스터의 본질은 블렌딩에서 나오잖아요. 그죠?
아, 그쵸. 아,
그러니까 대회도 예선은 싱글이지만 결, 결승은 블렌딩이니까.
그쵸. 블렌드를 만들어야 되죠. 블렌드 잘하는 집이 진짜 잘하는 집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하죠.
맛집이다. 와이엠커피는 블렌딩 맛집입니다.
<laughs>
저도 하우스 홈 블렌드 너무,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홈, 홈 블렌드. 네. 저희 메인 블렌드입니다. 아, 다행입니다. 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돌아다녀야지.
좋겠다. 아, 쉬는 날 없는데. <laughs> 내 쉬는 날 어딨지?
아이, 뭐 다 이게 뺄 수 있어.
<laughs> 아.
내려놓으면 돼. 못 내려놔서 그래.
아니, 이번 달에 못 내려놓은 달이에요.
아, 그러니까 못 내려놔서, 못 내려놓으니까 계속 이제 일하는 거지.
<laughs> 어, 예, 같이 또 하고, 저도 오피스 한 건 처음이다 보니까 이 레이아웃이나 이런 워크플로우를 처음 겪어서 그런 걸 좀 잡기 위해서 또 한 달 정도는 같이.
음. 아무튼 요즘에 힘든 이 시장 속에서 또 와이엠만의 길을 좋습니다.
예. 예.
응원합니다.
뭐 언제나 그렇듯 늘 힘들잖아요. 네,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려고요. <laughs> 어, 괜찮으세요? 많이 힘드신 거예요?
<coughs> 아, 나, 나 힘들어요. 나 힘들어요.
<laughs> 어, 저도 너무 힘듭니다. <laughs> 연이라니.
아, 자, 서초동에 오시면 와이엠커피 꼭 오시고요. 여기 정말 맛있는 커피입니다.
꼭 오십시오. 꼭 오십시오.
맛있는데 결이 있어요. 그 결이 정말 여기 대표님이 원하는 대로 그 결을 잘 만들고 있는 곳이니까 프랜차이즈 가지 마시고 여기 꼭 오세요.
예. 아유. 아유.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커피 드실 수 있어요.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러 오시죠.
또 봐요.
감사합니다.